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손소방입니다. 네, 이번 시간엔 경보설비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우선 개요를 보시면 자동화재 탐지 설비는 화재 초기에 발생되는 열, 연기 또는 불꽃 등을 감지기에 의해 감지하여 자동적으로 경보를 발함으로써 화재를 조기에 발견하여 조기 통보, 초기 소화, 초기 피난을 가능하게 하기 위한 설비죠. 그래서 구조는 감지기, 수신기, 발신기, 음향장치, 표시등, 전원, 배선, 시각경보기, 중계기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 아래 그림에 보시면 여기 발신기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수신기가 있죠. 네. 자, 경보 설비에서 수신기입니다. 수신기에는 경계구역 일람도를 비치해야 되죠. 그리고 높이는 1.5에서 0.8. 자, 수신기 점검은 동작 점검, 도통시험, 예비 전원 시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신기의 동작, 기본적으로 첫 번째 동작 시험은 화재 신호를 수동으로 입력해서 동작이 잘 되는지 보는 것이죠. 네, 로터리 방식이 있고 버튼 방식이 있습니다. 로터리 방식은 작동시킬 때는 동자회, 동작시험, 자동복구, 회로시험 스위치를 눌러서 동작시험을 하게 되죠. 그리고 복구할 때는 회동작, 버튼 방식은 동자회, 동자표, 동작시험, 자동복구, 회로 버튼을 눌러서 시험하게 됩니다. 자, 도통시험은 수신기와 감지기 사이의 단선 유무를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것으로서요. 도통 48이죠. 여기 왼쪽에 아래 그림 보시면 네, 도사님이 계시네요. 도통 48 도사. 그래서 전압이 4에서 8이면 정상, 녹색불이 들어오면 정상이 되겠죠. 자, 예비 전원 시험은 사고 시에 예비 전원으로 자동 전환이 되는지 확인하기 위한 것으로서 예비 1929죠. 네, 19에서 전압이 29면 정상, 녹색불이 들어오면 정상이죠. 자, 경계구역을 설정을 해야 되죠. 그래서 이 경계구역은 경구 565에 뻥 1005, 경구 565에 뻥 1005. 그래서 뻥 1층이 뻥 뚫린 건물은 1000제곱미터 이하, 그리고 길이는 50 이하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경계구역은 면과 길이가 600 이하에 50 이하죠. 그 다음에 두 개의 층을 합산한 총 면적이 500 이하인 경우에는 하나로 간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계구역을 기억하실 때는 경구 565에 뻥 1005, 경구 565에 뻥 1005. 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경보 설비에는 발신기가 있죠. 각 층마다 설치하고 발견하는 사람이 직접 누르는 시스템입니다. 그 발신기 사이의 거리는 25, 높이는 1.5에서 0.8이죠. 발신기를 누름으로써 화재 표시등, 지구 위치 표시등, 그 다음에 발신기 등이 점등이 되죠. 그리고 주경종, 지구경종, 비상방송이 울리게 됩니다. 자, 음향장치는 주음향은 수신기 근처에 위치하고요. 지구음향은 각 경계구역에 있죠. 그래서 각 층에 설치하고 수평거리 25 이하로 되며 90dB 이상 1m 떨어진 데서 다음 측정 시에 음량계가 필요하죠. 자, 경보 방식은 11층 이상인 경우에 이발직사, 일발직사지, 지발직지, 네, 이렇게 경보 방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발직사, 즉 지상 2층에서 지상 2층 이상에서 불이 났을 경우에는 발화층과 직상 4개 층의 경보를 발하고요. 지상 1층에서 불이 났을 경우에는 발화층과 바로 그 위에 4개 층, 그리고 모든 지하층의 경보가 울려야 되죠. 그 다음에 지발직지, 지하층에서 불이 났을 경우에는 발화층과 바로 그 위에 직상층, 그리고 그 외 모든 지하층에 경보가 울려야 됩니다. 자, 시각 경보장치는 공연장에서는 무대부에 설치하고요. 천공 1호죠. 네, 천장에서 0.15 아래, 그리고 설치 위치는 2.5에서 2m. 자, 그 화재가 아닌데도 울리는 게 비화재보죠. 네, 비화재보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죠? 순서가 수실, 음비, 수음수가 되죠. 수실, 음비, 수음수. 수신기에 화재 신호가 들어오면 실제 화재인지 확인하고 음향을 정지시키고 비화재의 원인을 제거한 이후에 수신기를 복구하고 음향장치를 복구하고 스위치 주의 등의 소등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이 수실, 음비, 수음수죠. 자, 비상방송설비는 25화, 10화, 3에 1에 1.5에 0.8이죠. 각각 수평거리, 방송 개시 수신 후에 10초, 그 다음에 음성 입력은 실외는 3W, 실내는 1W, 그리고 조작부의 위치, 설치 위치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여기 아래 보시면은 네, 이발하시는 분이 직접 하고 있네요. 이발직사, 네, 이발직사, 일발직사지, 지발직지가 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경보 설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